올레길 조성, 어린이 건강체험관 운영 재개 등 지난 한 주간의 구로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GBS 뉴스 매거진입니다. 호국보훈의 달 6월 셋째 주를 맞은 구로구는 풍성하고 다채로운 소식들로 가득한데요. 지난 한 주간의 구로 뉴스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구로 디지털 단지의 낙후된 시설을 개선하고 지식산업센터 간 경계를 허물어 산책로와 쉼터를 조성했습니다. 향기숲길, 은빛숲길, 단풍숲길, 오색꽃길 등 4가지 테마로 이뤄진 올레길은 파고라, 이야기 쉼터 등이 조성됐으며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운영이 중단됐던 어린이 건강체험관을 재개하고 현장 비대면 교육을 병행해 제공합니다. 건강체험관은 위생, 영양, 성, 금연 등의 테마로 구성됐으며 뷰박스 체험, 암벽 등반, 공 던지기 등 다양한 체험 행사가 운영됩니다. 제4회 구로마을 민주주의 축제가 열렸습니다. 이번 축제는 체험전, 콘서트, 특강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됐는데요. 구는 이번 축제를 통해 민주주의 의미를 되새기는 기회가 되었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민방위 사이버 교육을 실시합니다. 교육 대상자는 이달 30일까지 민방위 사이버 교육센터 홈페이지에서 교육을 들을 수 있는데요. 1시간 교육 영상 시청 후 평가에서 70점 이상을 획득하면 이수 처리됩니다. 2022년 희망두배 청년통장과 꿈나래 통장 신규 가입자를 모집합니다. 공고일 기준으로 현재 서울시에 거주하거나 근로하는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데요. 신청을 원하는 분은 6월 24일까지 동주민센터 방문, 우편 등으로 제출 서류를 접수하시면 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복지정책과 02-860-2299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22년 제3대 구로청년의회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만 19세에서 34세 청년으로 청년 정책 수립 및 조례 재개정 참여 등의 활동을 하게 됩니다. 신청은 6월 25일까지 굿네이션스 홈페이지에서 접수하시면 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일자리 지원과 02-860-2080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로 월드카페 톡톡 여름 특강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이번 교육은 구로구민과 관내 직장인을 대상으로 운영되는데요. 원어민 수준별 영어회화와 중국어 등 외국어 특강을 진행합니다. 신청은 구로 평생학습관 홈페이지 또는 구로구청으로 방문하시면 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교육지원과 02-860-2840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취업 뉴스를 끝으로 GBS 뉴스매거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